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심각한 갈등은 뭘까요? 많은 분들이 예상하듯 시민들은 보수와 진보 세력 간 갈등을 꼽았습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사회지표 결과를 보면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보수 진보 갈등이 심각하다고 답했습니다. 지난해보다는 다소 낮아졌지만 최근 탄핵 상황이 반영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다음으로 빈부격차에 따른 갈등과 노사 갈등이 꼽혔는데요. 특기할 점은 남녀 간 갈등을 꼽은 이가 일 년 새 크게 늘었다는 겁니다. 사회적 고립 관계의 지표도 악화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외롭다고 느끼는 국민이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이나 됐습니다. 아무도 나를 잘 알지 못한다는 응답도 증가했는데요. 갈등하는 사회는 남을 돌볼 겨를도 없는 거죠. 상대가 경쟁자이거나 적이기 때문입니다. 갈등과 경쟁의 끝은 결국 고립이자 외로움인 셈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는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생태 칼리지 설립계획 들어봅니다. 광양 향교 흥학재가 다시 세워졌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맑겠고 오후에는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민주당 해남 완도 진도 지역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삭발을 하는 등 광주 전남 정치권과 학계, 노동계가 잇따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인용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라남도가 산불 대형화에 대비하고 인명피해 예방을 위해 사회복지시설과 요양원, 장애인시설 등 재난 취약계층에 대한 산불 대피 매뉴얼을 수립해 선제 대응에 나섭니다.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다음 달 십오일까지 조계산과 천관산, 두륜산, 불갑산에 있는 탐방로 구간 스물일곱 곳에 대해 일부 또는 전체 출입 통제가 시행됩니다. 삼십팔 년 전에 건립된 여수 시민회관이 보수가 필요하다는 정밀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오는 십이일 재개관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순천시가 대안고등교육기관인 생태칼리지 설립을 추진합니다. 올해 시범사업을 거쳐 내년 정식 개교할 예정인데요. 순천시 이수동 기획과장과 설립 배경 그리고 운영 계획 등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생태칼리지가 뭔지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순천 생태 칼리지는 어, 생태 문명을 다루는 대안 고등교육기관인데요. 그러면 생태 문명이 무슨 뜻인지 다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어, 현대사회는 산업 문명, 어, 디지털 문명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네네.
여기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그동안 산업 문명이 초래한 기후 위기라든지 생태계 위기, 팬데믹 등의 대안으로 사람과 자연이 공-, 조화롭게 공존하고 어, 자연에 대한 인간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생태 문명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즉 생태 칼리지는 어, 단순히 자연을 배우는 교육기관이 아니라 생태적 삶을 실천하고 문명의 전환을 이끄는 철학 기반의 전담 교육기관으로서 산업 문명의 한계를 넘어 생명 중심의 사고와 생활 방식을 회복하는 새로운 교육 모델로 이론과 실천, 공동체와 개인, 자연과 인간의 통합적 관계를 학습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생태 사상, 갈등 조정 기술, 영성, 창조 활동 등을 아우르는 다학제적 교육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정규 학위가 아닌 삶의 태도와 사회적 실천 능력을 중심으로 평가하며 도시와 사회를 변화시키는 생태적 일꾼을 길러내는 곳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전통적인 학교의 형식을 넘어서 현장 중심의 교육, 지역 자원과의 밀접한 연계, 공동체 기반 운영을 핵심으로 삼을 것입니다.
네. 우리 사회의 교육이 왜 필요한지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다 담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 순천시가 이 생태 칼리지를 설립하려는 이유는 뭔가요?
네, 순천시는 이미 순천만 습지와 국가정원 등 우수한 생태 인프라를 갖추고 있지만 시민의 생활 방식까지 생태적으로 전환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생태 수도를 선언한 도시로서 물리적 생태를 넘어 철학적 생태, 즉 문명의 전환까지 이끌어야 한다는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네.
따라서 시민들이 생태적 사고와 감수성을 체화하고 생태 전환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 기반을 마련하는 생태 칼리지라는 교육 플랫폼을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단기적 목적은 생태 공감대 형성과 정책 인재 양성이며 중장기적으로는 도시 경쟁에서 철학적 우위를 선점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 모델을 확립하는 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환경 보호를 넘어 생태가 삶의 기반이 되는 도시 철학을 구현하기 위한 실천 기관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이 교육 목표랄지 방향성 부분은 좀 개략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신 것 같으니까 교육 과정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생태 칼리지의 교육 과정은요, 크게 생각, 생활, 생산의 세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했으며 생태적 사고와 감수성을 기르는 이론 수업인 생각 분야와 생태적 삶을 실천하는 활동 수업인 생활 분야, 그리고 적정 기술과 지속 가능한 생산을 다루는 실습 수업인 생산 분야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각 과정은 개별 수업이 아닌 통합형 프로젝트로 진행되며 팀워크나 현장 경험, 지역 연계를 기본으로 하며 예를 들어 농사라든지 어, 퍼머컬처, 갈등 조정 워크숍, 도시 생태 디자인 프로젝트 등을 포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한 교육은 단기 강좌부터 연간 과정까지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며 일정 수준의 이수자는 생태 문명 실천가로 인정할 계획이며 시험보다는 실제 문제 해결 능력과 기여도를 중심으로 평가하고 이론보다는 실천, 성과보다는 과정에 중심을 둔 교육 철학을 둔 칼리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천과 과정을 중시하는, 그리고 또 생태 문명 실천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들로 운영된다, 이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아, 나도 저 학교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갈 수 있을까, 뭐 이렇게 궁금해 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학교에 가고자 한다면은 뭐 요건이랄지 또 어떻게 또 뽑는지 이런 부분도 궁금합니다.
네, 올해는 저희가 시범적으로 운영할 예정인데요. 어, 순천시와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티에프가 공동 기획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입학 요건은 나이라든지 전공 등 특별한 제한 없이 누구나 지원 가능하지만 생태 문명에 대한 관심과 주체적 참여 의지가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심층 면접을 통해 선발할 예정이고요. 선발 방식은 서류와 면접 중심이며 단순히 교육 수혜자가 아닌 함께 만들어가는 참여자라는 관점을 중요하게 볼 것입니다. 정원은 이십 명 내의 소수 정예로 구성되며 시범 교육 이수자는 향후 정식 생태 칼리지 설립 시 학력과 경쟁으로 인정할 예정이며 순천시는 교육 운영에 직접 개입하지 않고 교육은 민간이 주도하고 행정은 지원하는 방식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현장 참여와 실천 역량이 있는 인재 발굴이 저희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 그 지방대 소멸 얘기까지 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학생 모집에 어려움이 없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좀 있, 있을 것 같은데.
어, 저희들이 지난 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양 이틀에 걸쳐서 저희들이 워크샵을 가졌었는데요.
네.
어, 그날도 서울이라든지 외지에서 약 칠십여 명의 어, 열띤 관심을 보여줬습니다.
아,
어, 그날 오후에는 약 십여 명의 학생 그 참가 희망자들과도 간담회를 가진 바 있었고요.
네네.
어, 저희들이 사월 중에 서울과 부산 및 우리 순천시에서도 이박 설명회를 가질 예정인데요. 아마 학생 모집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누구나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또 뭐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뭐, 어, 또 이 어쨌든 뭐 생태 문명에 대해서 관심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군요. 그 이제 행정에서는 지원 쪽에 치중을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어, 운영 예산, 그러니까 재정 확보를 어떻게 해 나갈 건지 또 장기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계획도 좀 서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어, 시범 교육은요, 어, 순천시가 예산을 전액 부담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올해 예산은 약 삼억 원가량 기 확보를 했고요. 강사료, 교육비, 연구비 등 대부분의 비용은 시 예산으로 지원되며 참여자에게는 어, 별도 수업료를 받지 않습니다. 올해 시범 운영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이후 정식 출범하게 될 생태칼리지의 적정 예산을 산정할 계획이고요. 중장기적으로는 국비 확보라든지 시민 기부금, 민간 협력 및 국제 연계 사업 등을 통해 어, 다원적 재원 구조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성을 위해 공공중심 초기 투자 이후 민간 기여와 교육 수익화를 병행해 재정 자립을 유도할 예정이고요. 안정적 운영을 위한 법이나 제도적 기반도 동시에 마련할 예정이라는 말씀드립니다.
그 어쨌든 이제 올해 예산은 확보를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제 예산이 들어가면은 시의회 동의랄지 뭐 이런 부분들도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어찌됐건 이제 항상 뭐 이제 정치적인 또 뭐 갈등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없잖아 있, 있었다 보니까 뭐 시의회 동의랄지 뭐 이런 시의회 입장 뭐 이것도 좀 궁금한데요.
네. 예, 저희들이 지난해 칠월에 이미 관련 조례가 의회를 통과해 제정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시범사업 예산 삼억 원과 생태문명 종합계획 연구 용역비 사천만 원도 본예산에 확보된 상태입니다.
아,
어, 그리고, 어, 지난 삼월 회기 때는 저희들이 해당 상임위를 찾아가 생태문명 추진 방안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바도 있고요. 올해 시범 운영 결과에 따라서 향후 본 칼리지를 그 개교하는데 어, 정책의 지속성이나 예산 확보에, 어, 중요한 변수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리고 한 가지 염려하신 부분들이, 어, 또 민선 자치단체장이 또 바뀌었을 경우에 이게 또 과연 지속 가능하겠냐, 또 이런 부분들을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 염려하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네. 네. 어. 네.
어, 저희들이 민선 사 기 때부터 우리 시는, 어, 대한민국 생태 수도를 표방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민선 팔 기에 이를 때까지 약 두세 분의 시장님들 거쳐왔지만, 어, 생태 수도에 대한 큰 틀은, 어, 변화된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장담할 수는 없지만요. 하지만 관련 조례가 제정되어 있고 올해 안에 생태 문명 오 개년 종합계획이 수립된다면 혹여 시장님이 바뀌시더라도 어떤 시장이 오신다고 해도 기조는 크게 바뀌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내년도에 의회도 상당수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관련 예산 확보 등에 약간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들이 충분한 설명을 통해 공감대를 이뤄낸다면은 어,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생태 수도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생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시라는 것에 대해서는 시민적 합의가 좀 있다. 이런 말씀으로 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시민들, 예, 의회를 통해서 저희들 일정 부분 저희들이 이렇게 시범 대학까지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시민들 합의가 있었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지금 생태 칼리지를 만들 때 영국 저기를 조금 참조를 좀 하셨다고 그러는데, 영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이제 대안 교육 기관들이 정부랄지 민간 기부를 통해서 운영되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던데, 순천 지금 생태 칼리지도 앞으로 좀 그렇게 운영을 하실 계획이란 말씀이죠?
아, 예, 그렇습니다. 어, 운영 부분 중에 재정적인 부분이 상당히 큰 요소를 차지하는데요. 순천 생태칼리지는 시범 단계에서는 전액 시비로 운영되지만 어, 장기적으로는 외부 자원을 유치해서 어, 지속 가능성을 확보한다는 것인데요. 어, 도, 특히 그 영국의 슈마 칼리지나 어, 독일의 프라이부르크의 에코스텐테이션처럼 공공과 민간이 협력하는 방식에서 저희들 착안을 했고요. 어, 국내 생태교육 관련 단체나 재단 또는 시민 후원회 등을 통해 민간 기부와 협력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고, 교육의 공공성을 유지하되 재정의 다변화를 통해 자율성과 지속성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또한 향후에는 생태 관련 공공사업이라든지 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수익사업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음.
초창기에는 시가 행정적으로 기반을 책임지고 점차 민간 참여를 확대하는 방식으로 전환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슈마허 학교 칼리지 말씀 좀 해주셨는데 여기는 어떤 곳입니까?
네, 영국의 슈마 칼리지는 천구백구십일 년 영국 데번주 토트네스 마을에 설립된 세계적 생태교육기관인데요. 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생태 중심의 교육을 통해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제시하는 대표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정규 강의 대신 공동체 생활, 자연과의 교감, 예술과 영성, 실천 프로젝트 중심의 통합 교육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강의실을 벗어나 지역사회와 환경을 기반으로 학습하며 지식뿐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배운다는 게 큰 차별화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물론 플리머스 대학과의 연계로 석사학위도 수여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학위보다 삶의 변화라는 가치입니다. 어, 순천 생태칼리지는 슈마의 교육 철학과 방식에서 영감을 얻었고 이를 순천의 생태 환경과 공동체 구조에 맞춰 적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좀 전에 그 영국의 슈마허 칼리지가 플리머스 대학하고 협력한다는 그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순천의 이 생태 칼리지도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대학들하고 협력 방안들을 좀 모색을 하는지 그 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순천 생태칼리지는 기존의 지역 대학들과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순천대학교와는 어떤 공동 연구라든지 교수진 교류, 어, 생태 관련 과목 신설 등 교육 협력 모델을 저희들이 창시할 예정이고요.
네.
제일대나 청암대와는 실습형 프로그램이나 직업교육과 연계한 프로젝트 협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생태 칼리지에서 이수한 교육 과정을 지역 대학에서 학점으로 인정하거나 공동학위 또는 연계 수료 과정을 운영하는 것도 충분히 검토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지역 대학 내 생태교육센터를 또 설치하거나 생태과학과 같은 전공 신설을 통해 제도적 기반을 다지는 방안도 협력해 나갈 예정이고요. 무엇보다도 지역 대학과의 협업은 생태교육의 확장성과 실현 가능성을 높이는 데 매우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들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어, 사회 진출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분야로 좀 나갈 수 있을까요?
네, 생태 칼리지는 전통적인 졸업장 중심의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졸업자의 실무 능력과 프로젝트 성과를 중심으로 사회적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졸업자는 도시계획, 생태 관광, 공공 갈등 조정, 생태 교육, 사회적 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음.
순천시의 정책사업이나 관련 민간 영역과 직접 연결된 진로 기회도 마련될 예정이고요. 졸업 시에는 학위 대신 생태 실천 보고서와 프로젝트 수행 결과물로 실력을 증명하고 시민학교 운영, 도시 생태 자문, 협동조합 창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공헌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또한 국내외 생태교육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국제적인 진출도 가능하고요. 생태전환 전문가라는 새로운 전문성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이 정식 대학으로까지 가지는 않습니까?
네, 어, 좋은 질문이신데요. 현행 저희들이 고등교육법에 따라 그 대학 설립은 광역자치단체에 있습니다. 그리고 순천시는 메가시티 논의와 연계해서 이 한계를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현재 국회에는 뭐 기초지자체에도 대학 설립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이 또 발의되어 있고, 순천시 또한 생태 칼리지의 제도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교육부의 설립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어, 생태교육 커리큘럼이라든지 교육시설, 교수진 구성 등을 준비할 계획이며, 단기적으로는 전담 교육기관 형태로 운영하고 장기적으로는 시립 생태대학 설립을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아, 궁극적으로는 시립생태대학까지 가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는 법적인 뭐 이런 부분들의 변화들도 좀 기간에 이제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음, 무엇보다도 학교다 보니까 전문적인 교수진들 확보하는 문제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신가요?
네, 생태 칼리지 교수진은 어, 이론과 실천을 겸비한 인재로 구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학문적 자격보다 어, 생태 문명 전환 경험이 있다거나 지역 연계 역량, 어, 현장 중심 교육 능력을 갖춘 교사 및 전문가를 우선 고려하고 있으며, 어, 이를 위해 우리 순천시는 국내의 생태교육기관이라든지 대안학교, 어, 시민단체 등과 인재풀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슈마허 칼리지, 풀무학교, 파주 타이포그래피 백호 등에서 활동한 생태 교육자들과의 협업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어, 자문위원회와 조력그룹을 통해 추천 및 심사 체계를 마련하고 장기적으로는 전담 교수진을 조직해 생태 철학과 커리큘럼의 일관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 학교가 들어서는 곳이 해룡초등학교 농주분교로 좀 알고 있는데요. 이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지역 사회랄지 지역의 주민들하고 함께 하는 이런 방안들에 대한 구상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생태 칼리지는 지역사회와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이자 공동체의 플랫폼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교육을 제공하는 구조가 아니라 주민들이 교육의 주체로 참여할 수 있는 열린 구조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폐교된 해룡초 농주 분교를 중심으로 한 현재 그 사랑 어린 마을 배움터가 있는데요. 이미 마을과 학교가 협력하는 생태 공동체 모델을 실현 중에 있고요. 인근 하사마을이라든지 상내마을, 와온마을 주민들과의 공동 행사는 물론이고 주민들이 직접 수업에 참여하거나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생태 축제나 지역 문제 해결형 수업, 마을 교육자 양성 등을 통해 마을과 학교가 상생하도록 할 것이며, 주민이 곧 교육자이고 교육 대상이며 교육이 곧 공동체 활동이 되는 순환적 구조를 만들겠으며, 이는 생태 문명의 근간인 연결성과 공존을 현실에서 구현하는 중요한 실천이 될 것입니다.
어, 시민들이 많은 기대를 가지고 아, 순천에 이런 학교가 있어 하면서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앞으로 이렇게 학교 진행 상황 또 보면서 과장님과 또 인터뷰 기회를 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시 이수동 기획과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광양 향교 흥학재가 다시 세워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향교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유학을 교육하기 위해서 지방에 설립한 중등교육기관인데요. 이 순천향교와 광양향교, 여수향교, 고흥향교 등 우리 지역 곳곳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중 광양향교는 지금으로부터 약 육백 년 전쯤 처음 세워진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이 전쟁이나 불이 나면서 여러 차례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기를 반복했습니다.
네.
그 뒤 천육백십삼 년 현감과 지역 선비들이 힘을 모아서 큰 건물인 대성전을 새로 지었고 천칠백팔십사 년에는 우정규라는 현감이 다시 중건을 계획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몇 차례에 걸쳐서 이 대성전, 명륜당, 동제서재 등 주요 건물들이 복원이 됐고요. 현재 광양향교에는 대성전과 명륜당을 비롯해 풍화루, 동제서재, 상제 등 다양한 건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복원하지 못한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그게 흥학재입니다. 이 흥학재가 최근 다시 세워져서 지난 이십오 일에 준공식을 갖기도 했었는데요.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흥학재, 한자 말로만 보면은 학문을 흥하게 한다는 곳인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곳인가요?
네. 우선 이 흥학재는 광양 고을의 이 선비들의 자제를 교육하기 위한 곳인데요. 기록된 바에 따르면 흥학재가 위치한 곳은 향교에서 남쪽으로 이십 보이, 그러니까 약 이십 미터 지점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에 전라남도에서 삼억 원, 또 광양시에서 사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서 바로 그곳에 다시 세워지게 됐는데요. 광양향교 유림들은 이 전라남도 의회와 광양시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시해 불망비를 흥학재 건물 앞 마당에 세우기도 했습니다. 예, 중간에 여러 번의 병화를 거치면서 유실된 후 오랫동안 그 옛터와 이름만 남아있던 흥학재가 어떻게 다시 세워지게 된 건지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광양향교 전 전교이자 성균관 부관장을 역임한 박교호 고문의 말 들어보시죠.
처음에 진 연도는 분명치를 안 해. 영조 때 행감 임원이란 분이 오셨어요. 그래. 이 고을의 선비들의 어린 자녀를, 자식을 가르칠 시설이 없다 그래가지고 자금을 모으고 그래서 토지를 매입을 했고 지으려고 했는데 이 임원 행감이 또 이제 다른 데로 가셨어요. 계획했던 것이 다 그 이루어지질 못하고 중단이 됐어. 그런데 정조 팔 년에 또 모아서 협력을 해갖고 재건을 했어요. 예, 우리 관양의 유명한 그 신재 선생도 아주 어렸을 때 여기서 공부를 했고, 최산두 선생, 그리고 또 독립운동을 했던 김상우공, 거기도 여기서 어려서 공부를 했고, 매천 선생도 여기서 어려서 공부를 했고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지었던 것인데 허물어져 버린 뒤에 그걸 복원을 못하고 지금까지 있다가 개우 이번에 진 겁니다. 이게.
이 광양향교에서는 유림대학이라는 걸 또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시나 서예, 국악 등 일반 시민들이 접하기 어려운 전통 학문과 유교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광양향교 내에 있는 이 명륜당이라는 공간에서 교육을 진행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공간이 좀 좁고 명륜당 외에 좀 적절한 교육 공간이 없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많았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 흥학, 흥학제에서 더 다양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는데요. 성균관 유도회 광양지부 김옥기 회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시죠.
광양향교 유림대학은 명륜당에서 교육을 했는데 다섯 개 과정이 너무나 좀 협소해요. 협소하기 때문에 이제 흥학제가 준공이 되어서 전부 유림대학 전체 오 개 과정을 그쪽으로 옮길 거고, 옮겨서 이제 조금 더 활발하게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또한 향후 이제 자라나는 세대, 세대들은 예전에는 두 분이서 학교를 방문해 가지고 예절 교육을 시켰는데, 이제는 이제 향교로 찾아오는 학생들이 찾아오는 그 예절 교육을 좀 할까 합니다. 활용을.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향교 자체적으로도 할 수 있지만 교육청에 의뢰를 해서 각 학교별로 이쪽으로 와서 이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확대를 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 현 시대의 향교는 단순한 유교 교육기관을 넘어서 지역사회의 전통, 전통문화 계승과 인성교육의 장으로 그 역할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예절을 배우고 인성을 함양하고 나아가서 공동체 의식을 기르는 데 향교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데요. 이 유림대학을 운영하는 일이 쉽지 않지만 사명감을 가지고 향교의 역할을 앞으로도 수행해 나가고 싶다는 소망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박기호 고문의 말 들어보시죠.
전국 이백삼십사 개 행교 중에 유림대학을 운영을 하는 행교가 아마 삼분의 일이 거의 다 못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관양 행교도 지금 그중에 하나 들어가. 여기 가까이 있는 순천도 하고 있고 남해도 하고 있고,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산도 그렇고 강사진도 쉽지를 않고 그 사명감 또한 크지요. 한문을 배운 데는 전부 한자 한자가 예절이야. 그런데 한문이 말살되니까 자꾸 쇠퇴해지죠. 그러니까 점차 이제 그것을 일깨우고, 우리 향교가 지금 마지막 남은 보루라고 생각해요. 사회 도덕 질서를 회복하는 데는 그래도 우리 향교가 마지막 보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광양향교 흥학제 복원으로 시민들이 전통문화를 직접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앞으로 흥학제가 이 세대 간 가치를 잇는 열린 교육의 장으로 널리 활용되길 바라고요. 이 지역의 전통이 일상 속에 녹아들 수 있도록 꾸준한 관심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